제오십팔 회 백상예술대상 오늘의 엠씨를 소개합니다. 신동엽, 수지, 박보검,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.
안녕하세요. 더 풍성해져 다시 찾아온 제오십팔 회 백상예술대상 진행을 맡은 신동엽입니다.
안녕하세요. 백상의 아이콘 수지입니다.
안녕하세요. 더 건강하게 돌아와 백상에서 첫 인사를 드리는 박보검입니다.
어, 일 년 만에 저희는 인사드리는 거고, 보검 씨는 예, 또 오랜만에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, 사실 그 사이 조금씩 일상으로 돌아가면서 백상에서도 관객 여러분과 함께하는 거 굉장히 오랜만이에요. 어, 관객 여러분을 보니까 비로소 아, 한국 대중문화예술에도 이제 드디어 봄이 찾아오는구나라는 걸 제대로 실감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
네, 맞아요. 그동안 못 봤던 우리 관객분들도 다시 봄, 우리 보검 씨도 다시 봄.
저도 선배님들을 다시 봄. 네, 선배님들과 다시 봄을 맞이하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 계신 관객분들 그리고 대중문화예술인분들과 함께하게 되어서 더 행복합니다.
그래요. 어, 다시 봄이 왔습니다. 세계가 우리 대중문화예술을 다시 보고 있고요. 또 우리도 역시 서로를 다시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올해 백상예술대상 주제는 다시 봄으로 정해봤습니다.
네, 겨울이 지나 다시 봄이 찾아오듯 다시 보게 되는 것들이 많아진 것 같아서 굉장히 설렙니다.
오늘 백상예술대상은 스마트 수어 방송을 함께하고 있습니다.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시상식인 만큼 대한민국의 어떤 대중문화예술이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았는지 벌써부터 궁금하고 기대가 됩니다.